음. 아까 설명하다 빼먹은 게 있는데, 우리가 이제 식에는 다항식이라는 게 있고, 다시 유리식이라는 게 있고, 무리식이라는 게 있어.
네.
유리식에는 이게 숫자로 따지면 이제 유리수를 얘기하는 거거든. 다항식이라는 게 있고 분수식이라는 게 있어. 너네가 방금 배운 게 분수식이야.
네.
어.
음, 다항식.
그 다음 배울 게 이제 뭐겠어? 무리식이지. <laughs> 여지까지 다항식 배운 거잖아.
이거 조금만 이렇게 옮겨야 돼.
왜? 안 맞아?
가려요. 오른쪽 검은색.
아,
맞아.
환경이 개똥 같네, 그지?
좋았다.
됐어?
네.
자, 그래서 너네가 배웠던 게 무리식, 아, 분수식이고, 그 다음에 배울 게 이제 무리식이야. 루트 들어가는 거. 됐어?
네.
이걸 이제 통틀어서 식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식이라는 단어를 함수로 바꾸잖아? 얘도 마찬가지야. 유리함수라는 걸 배울 건데, 다항함수가 있고요. 분수함수가 있어. 그 다음에 무리함수라는 게 있고. 다항함수는 니네가 알고 있는 거 일 차 함수, 이 차 함수, 삼 차 함수 그 이상. 그런 애들이 다항함수야, 그지? 그 다음에 이제 분수함수는 이제 지금 설명할 내용이 분수함수인데, 우리가 사실 이거 배우긴 했거든. y는 x분의 일 이런 함수 배웠었어, 사실. 언제 배웠냐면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웠어. 근데 기억이 하나도 안 날 거야. 난 백 퍼센트 자신해. 그래서 이거 처음부터 다시 할 거야. 그래서 제가 지금 설명드릴 거는 분수함수입니다. 자, 저는 함수를 설명할 때 저 함수만의 고유의 성질을 중요하게 생각하거든. 이 고유의 성질이라고 하는 거는 그려지는 형태를 얘기하는 거야. 그걸 개형이라고 하거든. 그거에 대해 일단 먼저 소개를 해줄게. 분수함수는 어떻게 생겼냐면, 분수함수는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생겼어.
음, 네.
곡선이지. 쌍으로 있지.
네.
그래서 이걸 곡선이 쌍이다 해서 쌍곡선이라고도 하긴 해. 어. 이름이 그렇다는 얘기야. 곡선이야, 지금 그래서 포인트는. 알아들어?
네.
응. 이렇게 생겼고요. 어, 우리가 이제 기본 형태가 y는 x분의 k라는 형태인데, 잠시.
기본식은 에프엑스는 x분의 k다. 요거인데 어, x가 이제 밑에가 있지, 분수에, 분모에가 있지. 음, 이렇게 돼 있고, 여기 보면은 k라는 게 있거든.
네.
이 k가 플러스면은 플러스면은 일 사분면 삼 사분면에 그려져. 근데 k가 만약에 마이너스잖아? 그럼 이, 사, 사분면에 그려져.
음.
그러니까 이렇게 그려진다는 얘기야. 이해가? 응. K가 플러스일 때 이렇게 그려지는 거고, k가 마이너스일 때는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그래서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저 함수에 대해서 어떻게 생길 거다라는 판단을 얘네가 일단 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 그리고 이제 기본식 설명했고, k에 대해서 특징이 뭐냐? 저 보이는 대로 한번 설명해 볼까? 일단 물어볼게. 원점 지나 안 지나?
네.
이, 이 기본 그래프에 대해서 원점을 안 지나죠.
아니지.
이유가 뭘까?
곡선.
원점을 지나면 영 콤마 영을 대입을 했을 때 맞아야 되지.
네.
근데 요, 여기 그래프에다가 내가 x에다 영을 담 대입을 했어. 영, x에 영 대입했더니 분모에 x에 가 있지.
네.
분모에 영 되면 돼, 안 돼?
안 돼.
그런 숫자는 아예 없어.
음.
선생님, 분모가 영이면 영이지 않나요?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확실히 말씀드리면 영 아닙니다. 아예 아니야. 그런 숫자는 없는 거야. 자, 그래서 나온 게 뭐냐면 점근선이라는 게 있어. 일단 점근선에 대한 소개를 좀 해줄게. 점근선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점근선은 함수가 만나지 않는 선이야. 마치 이제 경계라고 생각하면 돼. 자, 이 그래프를 잘 보시면 봐봐. <clears throat> 자, k가 플러스 일 대 이 그래프를 쭉 그리잖아.
음.
잘 보면은 x축이랑, 여기 x축이잖아? x축이랑 만날까 안 만날까? 절대 만나지 않아. 음. 왜 그러냐면 이게 x축이랑 만났다는 얘기는 y가 영이라는 얘기거든.
네.
음. 근데 y에다 영을 대입을 하면 x분의 k가 영이 돼야 되는데 k는 영이 될, 될 수가 없어.
음.
그렇다고 x도 영이 될 수 없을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얘는 저기를 만날 수가 없는 거야. 하나 더. 여기도 위로 쭉 올라가잖아? y축이랑 만날까 안 만날까?
안 맞는.
안 만납니다. 이거는 x가 영이라는 얘기거든? x 아까 영 되면 된다 그랬어, 안 된다 그랬어? 그런 거 없다 그랬지.
안 되네.
그렇기 때문에 안 되는 거야. 저걸 뭐라고 하냐면 점근선이라고 한다고. 오케이? 점근선 되게 중요해. 이게 이 함수의 거의 팔십 퍼센트는 차지해, 전부 다. 이 함수를 파악하는데. 그래서 지금 이 y는 x분의 k라는 함수 같은 경우는 점근선이 x는 영, y는 영이에요. 이해가? 응. x는 영, y는 영이다.
자, 이거랑 이제 같이 설명을 이어갈게요. 정의역은?
X 집합.
정의역 기억나냐? 어, X 애들을 모아놓은 걸 정의역이라고 하지.
네. 네.
이 정의역은 어떻게 정의할 수 있냐면 다 X가 전부 다 가능하거든? 뭐만 안 될까?
영.
영만 안 돼. 점근선만 아니면 되는 거야. 그래서 X는 영이 아닌 모든 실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집합으로 따지면. 이해가? 아, 영만 아니면 되는 거야. 그럼 여기 있는 숫자랑 여기 있는 숫자랑 관련이 있겠어, 없겠어? 당연히 있겠지. 음. 혹시나 만약에 점근선이 함수가 막 이동을 해서 점근선이 바뀌었어? 그럼 얘도 바뀌어, 안 바뀌어? 바뀌어요.
오케이.
네. 자, 그러면 어, 치역은요? 치역은 y 중에서 선택된 y였었지.
네.
음. 어떻게 하는 거야? 뭐가 아니어야 될까요? 얘도 영이 아니어야 돼요. 그지? 점근선이랑 같은 이유야. 아시겠어요? 어. 요 정도만 이해해도 이 함수의 거의 팔십 퍼센트 난다고 보시면 돼요. 됐어? 자, 여기 이제 기본적인 함수의 내용이고,
네, 이게 정근선.
자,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이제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아, 이거, 이걸 뭐라고 하지? 직선의 방, 아, 대칭 쌍곡선인가? 뭐 그렇게 돼 있나? 책에 뭐라고 써있니? 그런 말은 없지.
네. 아, 대칭이죠.
그냥 대칭선이라고 설명할게. 그냥 용어가 없어서. 이게 대칭이라는 게 이걸 선을 기준으로 해서 좌우가 똑같다는 얘기잖아, 그지? 응. 이 그래프에서 그런 선이 있어. 자, 볼게. 지금 K가 플러스일 때 요러거랑 요렇게 있잖아.
네.
이거를 이렇게 선을 긋잖아. 원점 지나는 거야.
네.
요걸 y는 x 그래프라고 했을 때 기울기가 일이지. 그러니까 요런 함수를 여기다가 딱 긋잖아.
네.
그러면은 좌우가 대칭이야, 여기 함수가.
음.
어, 그래서 대칭선이다 이거야. 그 다음에 이거 있지. 이 함수의 경우에서는 네, y는 마이너스 x일 때 똑같이 기울기는 일인데 어, 감소라서 마이너스인 거야.
Y는 마이너스. 네.
이것도 이거에 대해서 대칭이야. 근데 이것도 이거에 대해서 대칭이라고도 할 수 있어. 음, 그래서 대칭선은 두 개입니다. y는 x랑 y는 x랑 y는 마이너스 x야. 함수가 대칭인 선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까지 이해가? 어. 자, 다시 한번 물어볼게. 분수함수는 어떻게 생겼어? 곡선이죠?
사,
네, 쌍으로 돼 있지. K가 만약에 플러스라면 일, 삼, 네, 마이너스라면 이, 사에 그려진다.
일, 삼, 이, 사,
요게 특징이고, 그 다음에 이 분수함수 같은 경우는 기본 그래프는 원점 지나요, 안 지나요? 네, 절대 지나지 않습니다.
안전한
그 다음에 두 번째, 굉장히 중요한 거, 점근선이라는 게 있다 그러지? 이 함수가 아무리 가도 가, 만나지 않는 선이 있어. 그게 점근선이야. 자, 분수함수에만 있는 건 아니야. 다른 함수에도 있어. 점근선인데 그게 뭐야? x는 영하고 y는 영이죠.
Y,
두 개 있어요. 항상 저렇게 십자 모양으로 항상 있어. 항상. 어떤 분수함수든. 그게 이제 기본적으로는 x는 영, y는 영이다. 그럼 정의역은 어떻게 됩니까?
영이 아니에요.
영 빼고, 네, 다 되죠.
네.
모든 실수다. 치역은 y는 영 빼고 모든 실수 다 되죠.
영 빼고
네. 그 다음에 어, 함수를 반으로 가르는 대칭을 만드는 대칭선이 있습니다. 그게 뭐야?
Y 마이너스 마이너스
y는 x랑 y는 마이너스 x다 이거야. 됐어? 여기까지가 기본 베이스야. 요게 이제 추가로 조금 더 갈게요. 자, 이제 지금 물어볼 거는 음, y는 x분의 k라는 함수인데, 일단 여기서 중요한 거는 k 영 아니야. 영 되면 안 돼. K가 만약에 영이잖아? 그럼 그냥 y는 영이야. 그럼 분수함수가 아니잖아, 그지? 그냥 그거 빼고. 자, 영일 때, 자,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k가 만약에 플러스이면 영보다 크면 그래프가 네, 일, 삼, 사 분기를 지납니다.
일, 사,
그래서 잘은 몰라도 무조건 분자가 k가 플러스다 그러면 일, 삼, 사 분면 그리시면 돼요. K가 만약에 마이너스면
일, 사, 이, 사, 아, 이, 사, 이.
네, 이, 사, 이 그리시면 돼요. 일, 사요? <clears throat>
어?
됐어?
네.
음. 자, 그 다음에 이 k가 하는 역할이 있는데 k의 절대값이 크잖아? 절대값입니다. 절대값. K가 크면 클수록 원점으로부터 좀 멀어져. 원점부터 멀어집니다.
그럼 그건 마이너스 삼이랑 삼이랑 같아요?
마이너스 삼이랑 삼이 이제 원점으로부터 얼만큼 차이 나는지는 똑같겠지.
네.
음. 그 다음에 k가 절대값이 작을수록 원점으로부터 가까워. 자, 이거 단적으로 한번 비교를 해보, 해볼게요.
음, 일 번 함수는 y는 x분의 백. 아주 극단적으로 합시다. x분의 백이야.
네.
얘랑 두 번째 y는 x분의 일 한번 비교해볼게. 일 번 그래프랑 이 번 그래프의 차이점은 내가 여기다 x에다 일을 대입을 해봤어. y 얼마야?
백, 백,
백이죠? 여기는 일을 대입해봤어.
일,
일이죠. 이해가?
네.
똑같이 이렇게 일, 삼, 삼 면을 지나는 건 똑같아, 그지? 근데 일에서는 하나는 백을 지나고 여기 이렇게 되는 거야. 너무 대충 그렸네, 미안. 이렇게 좀 예쁘게 곡선 그려주면 돼. 근데 하나는 일 콤마 일을 지나지. 그러면 걔는 뭐 요렇게 어딘가에 여기쯤 어딘가 지나겠고 이렇게 그려질 거야. 원점부터 멀어지지, 숫자가 클수록. 이해가? 응. 네, 그겁니다. y는 x분의 k에 대해서. 그 다음에 이 문제 평행 이동한 거에 대해서.
근데 아까 절대값 K 있잖아요.
네.
그 안에 절대값 안에 있는 K가요.
네.
삼이면 크니까 원점으로 멀어지고 마이너스 삼은 작으니까 가까워요.
음, 음, 음. 절대값이란 말이 들어갔잖아.
네.
플러스 삼의 절대값은 삼, 마이너스 삼의 절대값도, 그치?
그럼 둘 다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떨어진 정도는 똑같다는 얘기야.
아,
그 플러스 마이너스의 숫자 비교가 아니라 숫자의 크기 자체.
어,
자, 이거는 음, 평행 이동을 한 건데 너네가 평행 이동을 아직 안 배웠잖아, 그지?
네.
그거 감안해서 제가 간단하게 평행 이동이 뭔지 좀 설명을 해드리자면, 내가 만약에 x축으로 p만큼 움직이고 싶어.
네.
그러면은 식에다가 x 옆에다가 마이너스 p 붙여주면 돼. 자, 어때? 내가 움직이고 싶은 만큼의 부호가 반대지.
네.
음. 그 이유에 대해서는 제가 평행 이동할 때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은 이 방법만 이해하시고 넘어가시면 돼요. 자, y축으로 이동하고 싶다. q만큼, 예를 들어서. 얘도 마찬가지야. y 옆에다가 q만큼, 네, 마이너스 하시면 돼요.
마이너스.
어, 선생님, 근데 여기는 플러스 q인데요? 원래 y 옆에 y 마이너스 q라고 써야 되지.
남는 거예요.
넘어가서 그런 거야.
음.
이해가지? 응.
그럼 플러스로 가려면
플러스, 그러니까 이제 설명을 해줄게. 자, 만약에 y는 x분의 사라는 분수함수가 있다고 치자. 내가 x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움직이고 싶고 y축으로는 플러스 삼만큼 움직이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
Y는
네, x자리에다가 이 부호 반대로 어떻게?
X, X 플러스 이분의 사 플러스 삼.
네, x 플러스 이라고 쓰시면 되는 거야. 이해가? 어.
네.
y는 y 옆에는 뭐라고 쓰면 돼? 삼만큼 움직일 거니까 y 마이너스 삼이라고 써야 되지.
네.
근데 우리가 함수를 정리할 때 y는으로 정리하는 게 좋잖아, 그지? 그래서 마이너스 삼 이쪽으로 넘어가요. 뭐라고 써요?
삼.
플러스 삼이라고 쓰지. 이해가? 음. 이렇게 평행 이동을 할 때는 식을 이렇게 만드시면 되는 거야. 됐어?
네.
요게 이제 일 번. 자, 이제 해석은 어떻게 하냐? 만약에 y는, 아, 이거는 이제 배웠으니까. 여기 볼게요. 만약에 어떤 식이 이렇게 나와 있어. 그럼 얘가 기본 그래프가 있을 거 아니야, 그지? 그 기본 그래프에서 얼만큼 이동했나를 알려면 요게 영 되는 값이 뭐야?
P.
P죠. X축으로 P만큼. 자, 이 뒤에는 뭐 있어?
아, 마이너스 Q.
네, 어, 마이너스 Q요? 그냥 있는 그대로.
아, 그냥 Q.
어, Y축으로는 Q만큼 움직였구나. 이렇게 이해하면 돼. 알아들어?
아,
어. 예를 들어 볼게. Y는 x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오야. 자, X축으로 얼만큼 움직인 거야, 얘는?
이만큼.
네, X축으로는 이만큼. 그 다음 Y축으로는 음, 오만큼 움직였구나라고 알 수 있지.
오만큼.
음.
오.
알아듣지?
네.
이건 쉬워, 이렇게 가면. <clears throat> 그 다음 세 번째.
함수가 쉬운 건 같아.
오히려 그럴 수도 있어. 어. 자, 평행이동 설명했고, 그 다음에 이 평행이동 하면은 변하는 것들이 있거든.
네.
자, 아까 y는 x분의 삼이라는 함수에 대해서 설명을 했었는데, y는 x분의 삼에서는 점근선이 뭐였지?
Y는, 아, 아, 에, 에,
마이너스 일.
X는 영, y는 영이지.
아, 네.
맞지? 기억나? y는 x분의 삼 어떻게 그려져? 이렇게 그려지지.
네.
얘는 이게 점근선이었고 이게 점근선이었었잖아, 그지?
맞아요.
점근선이라고, 오케이? 정의역은?
저희
X는 뭐가 아닌?
영이 아니에요.
영이 아닌 모든
영이 아닌 모든 실수였었지. 어, 그건 다 빼고 이것만 쓸게. 치역은?
그것도 y는 영이 아닌.
아니, 영이.
Y는 영이 아니다 였었지. 그지? 하나 더 있었어. 대칭선.
네. Y는 x, y는 마이너스 x.
그죠? Y는 x, y는 마이너스 x였거든? 됐어? 자, 이걸 내가 만약에 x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y축으로 일만큼 평행이동을 한다 라고 해볼게. 그러면은 얘는 그래프가 어떻게 되냐면은 점근선이 x는 영이었어, 그지?
네.
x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움직인대. 그럼 x는 마이너스 이야. 점근선, 오케이?
점근선이 마이너스 이라고요?
이게 지금 이동을 배웠어야 되는 건데 안 배워서.
자, 다시 설명드릴게요. 자, 얘는 점근선이 어떻게 돼?
X는 영, Y는
x는 영, y 영, y는 영이지.
네.
자, 그게 함수가 이동을 하면 점근선도 같이 이동을 해요.
네.
정의역도 바뀌겠죠?
네.
대칭선도 바뀌겠지.
네.
지금 나 그거 설명하고 있는 거야.
아.
그러면은 x는 영이었는데 x축으로 마이너스 이, 이만큼 움직이래. 그러니까 왼쪽으로 두 칸 가라는 얘기잖아, 그지?
네.
그럼 이렇게 된다고.
네.
이게 점근선이라고, 오케이?
음.
그 다음에 y는 영이었어, 원래 이렇게.
네.
근데 y축으로는 일만큼 위로 올라가래.
네. 어이.
여기가 점근선이 되는 거야.
어.
오케이?
네.
그러면은 원래는 우리가 x축, y축 기준으로 이렇게 함수를 그렸었잖아, 그지?
어, 조금.
근데 얘는 어, 이걸 기준으로 그리는 거야.
오.
이게 이제 사분면 역할을 한다고 보면 돼.
네.
됐어? 어. 그래서 이렇게 그리는 거야. 그럼 이제 뭐가 바뀌나 한번 보자. 점근선 어떻게 바뀌어? x는 마이너스 이예요. 그러니까 이거 있는 그대로 그냥 더하면 돼.
네.
y는 일만큼 움직였지.
네.
그럼 여기다 일 더하면 y는 일이야.
Y 일.
이렇게. 됐어? 자, 이게 지금 헷갈릴 수 있는 부분 난 인정하거든. 봐봐. 아까 함수식을 쓸 때는 p만큼 움직이라고 했는데 식을 쓸 때는 마이너스 p 바뀌었잖아, 그지?
반. 네.
함수 쓸 때는 바뀌어, 이게. 근데 이게 어, 점이나 이런 것들이 이동할 때는 안 바뀌어요.
어.
그것도 도형 이동할 때 배워, 사실.
네.
그때 가서 해줄게. 지금은 그냥 있는 그대로 외워. 그리 헷갈리지 않을 거예요. 자, 정, 저기 정의역은 어떻게 될까요?
X는 마이너스 이가 네.
어, x는 마이너스 이가 아니다지? y는 일이 아니다지.
일이 아니에요.
이해 가지?
네.
어. 요 이동한 만큼만 갖다 붙이면 돼, 그지? 네. 얘는요?
Y는 마이너스
자, 요거 조심해야 돼.
아, 이엑스.
이거 함수지?
네.
함수면은 이동할 때 반대로 쓰는 거야.
아, 어.
오케이? 마이너스 이만큼 이동한다며.
X 플러스.
그럼 x에다가는 x 플러스 이를 써주는 거야. 이해가?
네.
반대로. 연우가? 응. y축으로 일만큼 움직인데 그럼 여기 y 마이너스 일이지.
네.
그럼 이거 넘어가야겠네?
아.
y는 x 플러스 삼 이렇게 되는 거야.
X 플러스
얘는요?
Y는
y축으로는 일만큼 움직였으니까 y 마이너스 일은 x축으로는 마이너스 이만큼 움직였으니까 이렇게 쓰면 되지. 맞아?
네.
다시 천천히 해볼까? x축으로는 마이너스 이만큼 움직였지. 그럼 반대로 플러스 이라고 써야 되지.
네.
그지? 어. y축으로는 일만큼 움직였어. 그럼 뭐라고 써야 돼? y 마이너스 일이란 말이야.
마이너스.
이렇게. 넘어가서 정리하면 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네.
그래서 이렇게 두 개가 이동한 식입니다. 됐어? 대칭선은 존나 쉽게 나오든지 존나 어렵게 나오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되셨어요?
네.
요게 이제 기본입니다. 이렇게 해보고 한번 그려보자 이제. <clears throat> 이것도 이제 내일이구나. 내일 싹 다 물어볼 거야, 이거.
내일 우리 사커 원래 아.
월요일이잖아. 토 나오지? 내가 얘기했잖아, 미리.
아, 하하하.
내가 음료수를 왜 사주겠니? <laughs> 힘드니까 사주는 거야.
정신 차려.
자, 보세요. 이 그래프 그래프. <laughs> 연우 왜? 왜, 왜, 왜? 연우 왜? 자꾸 옆에 쳐? 조져 그냥. 주먹 날려.
뭘요?
자, 봐봐. 연습 첫 번째. 이거 그래프, 그래프 그리는 연습이야.
네.
일단 제일 먼저 해야 될 거 점근선 먼저 찾읍시다. 점근선 어떻게 찾는다 그랬어?
그거 X는 삼, 평행
네, 요거 영 되는 값 x는 삼이죠.
삼.
그 다음에 이 뒤에 있는 거 y는 이.
네. Y는 이.
존나 쉬워. 이것만 알면 돼. 그지? 자, 그래서 어떻게 하냐? 점근선을 먼저 그려야 돼. 이건 x축, y축이야.
네.
점근선이 x는 삼이래. 그러면 x는 삼에다가 찍고
네. 정신.
이렇게 하시면 되고 y는 이.
네.
그래서 이렇게 x축, y축을 만든다고 보시면 돼요. 내가 그려야 될 함수에 대한 이걸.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그리거나 아니면 이렇게 그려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그걸 누가 결정해?
기울기.
얘를 보고 결정을 하는 거야. 그래서 두 번째 사분면 결정. 마이너스 하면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마이너스지. 그럼 어디다 그려야 돼?
네. 이, 사.
네, 한 번만 더 설명하면 플러스면은 일, 삼, 마이너스면 이, 사라 그랬어. <clears throat> 지금은 마이너스잖아, 그지? 어디다 그려야 돼? 이, 사 사분면에 그려야 돼.
음.
자, 봐봐. 내가 얘기하는 사분면은 <clears throat> x축, y축 기준이 아니야. 내가 그려놓은 점근선을 기준으로 보라고. 오케이? 어. 그거 까먹으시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정의어 뭐라고 쓸 거야?
X는 삼이 아닌 모든
그쵸? 어, x는 삼이 아니다. 그지? 아닌 모든 실수. 치역은요?
Y는 이가 아닌 모든 실수.
Y가 이, 이가 아닌
음, 이가 아닌 모든 실수. 그지? 존나 쉬워, 여기까지는.
네.
그 다음에 하나 더. 대칭선 어떻게 할 거야? 얘는, 자, 봐봐. 아, 대칭선이었죠. 죄송. 이렇게 하자. x축으로 얼마만큼 움직였니?
스마 마,
이거 어떻게 따져야 돼? 자, 봐봐. 점근선 보고 대답하면 돼. 점근선 뭐라고 써있어?
삼.
삼이죠. x축으로 삼만큼 이동. 됐어?
어.
점근선 그대로 갖다 쓰라고. 그 다음에 y축은 이만큼 이동한 거야.
이. 아, 그러네.
그지? 있는 그대로 보고 갖다 쓰시면 돼요. 자, 이렇게 했으니까 이제 대칭선 한번 볼까?
대칭선은 원래 y는 x였었지. 또 하나는 y는 마이너스 x였거든?
마이너스.
이걸 이동시킨 걸 거 아니야.
예.
예.
얼마만큼?
마이너스.
x축으로 삼만큼, y축으로 이만큼, 그지? 함수 이동할 때는 반대로 하라 했지.
예.
자, y축에는 반대로 하니까 y 마이너스 이는 여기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인 거야. 이해감?
예.
정리하면 돼. 이쪽은 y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x에 마이너스 삼인 거야.
Y.
이거 조심해야 돼.
예.
이것도 정리하면 되겠지, 그지? 대칭선 여기까지. 이해가?
어.
자, 개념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 아, 하나, 나 아, 자꾸 까먹네.
어.
하나 빼먹은 거 있어. 하나만 더. 요거는 이제 문제 때문에 어, 평행 이동해서
네.
포개지는 함수를 좀 설명을 해줄게. 이거 간단해요, 이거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만약에 y는 x분의 삼이라는 함수가 있어. 이거를 평행 이동해서 y는 x 마이너스 이분의 삼 플러스 오라는 함수 내가 만들 거야. 얼만큼 이동해야 돼?
X랑 이요.
요거 영 되는 값이 뭐야? 이지. x는 이만큼, 그지? 여기 뭐라고 써있어?
오만.
y축으로 오만큼 움직이면 돼, 그지? 그럼 평행 이동해서 포개지는 거야. 이해감?
네.
그러니까 평행 이동해서 똑같다는 얘기야. 자, 여기서 중요한 거. 평행 이동해서 포개지려면 뭐가 같아야 되냐면 지기 위에서는
뭐가 포개져?
k 값이 같아야 돼.
포개질 수가 있어요?
네, 잠시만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어떤 함수를 이렇게 내가 그렸어. 얘를 이동시켜가지고 이쪽에 있는 함수를 만들었어. 이거 그대로 갖다가 여기다 딱 붙여놓으면 똑같겠지.
네.
포개진다는 얘기는 똑같다는 얘기야.
네.
아.
그게 가능하냐고.
어.
일단 여기에서 물어본 건 얼만큼 움직여야 돼? 이 얘기야.
네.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조건이 있는데 뭐가 같아야 되냐면 k의 값, 요게 같아야 돼.
K.
만약에 이게 어, 숫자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아니야, 다시 이야. 평행 이동하면 포개질까요? 안 포개져요.
아니요.
왜 안 포개질까?
이. 이.
아까 k가 하는 역할이 뭐라 그랬어?
K가 하는 역할, 그, 그 곡선.
킬.
네, 그것도 결정해주지만 원점부터 떨어져 있는 정도를 얘가 담당한단 말이야. 그럼 삼인 거랑 이인 거는 떨어져 있는 정도가 아예 다르지.
아. 네.
그러니까 이 휘어진 정도가 달라. 그래서 이동을 해도 포개질 수가 없어요. 그거 알고 계셔야 돼요.
어. 그러니까 아까 절대값 K라 했잖아요.
됐고, 그 얘기야. 어, 그 얘기야, 그거야. 그 절대값 k가 같아야 된다는,
그러면 저,
커야지 멀어지는 거고, 그, 그 얘기야, 그 얘기야.
어, y는 x 마이너스 삼이랑 y는 x, x분의 삼이랑 같아요.
음. 그것도 거기서는 이제 그건 이제 문제풀이 가서 내가 설명해 주려고 그랬는데, 그거는 플러스 삼이랑 마이너스 삼은 절대값은 똑같지.
아, 근데 기울기
그러니까 들어봐. 그 기울, 에, 원점부터 떨어진 정도는 똑같은 거야.
네.
뭐가 다르냐면 그려져 있는 사분면이 달라.
어, 그럼 절대값은 마이너스 플러스 나오잖아요.
음.
그럼 똑같은 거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내 얘기는 이거야. 이거랑 이거는, 자, 얘는 이렇게 그려지지.
예. 아, 그, 아, 틀려요.
일 번.
예.
얘는 이렇게 그려지지.
예.
근데 여기서부터 떨어진 정도는 똑같다고.
그러니까. 아.
응. 그 평행 이동해서는 안 돼. 맞출 수가 없어. 아, 그리고 제가 끝난 줄 알았더니 빼먹기 또 있네. <laughs> 미안하다. 몇 분 찍혔니?
이십팔이에요.
이십팔 분? 하나 더 할게. 어쩐지 좀 일찍 끝났다. 내가 수업하다 보면은 아주 까먹는 게 자꾸 너무 많아.